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수요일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해 수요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생명입니다. 우리의 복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소망합니다. 사모합니다. 오늘도 크신 은총 주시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된 은혜들을 충만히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악기산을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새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아멘. 오늘 로마서 강해를 다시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수요 예배를 모이지 못해서 중단하고 있었는데 새해를 맞이해서 다시 수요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드리지만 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소망함으로 여러분이 참여하신다면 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이 복되다는 것은 어떤 점에서 그렇냐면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개인적인 소원을 성취했다거나 세상에 성공을 이루었기 때문에 복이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믿는 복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고 섬기셨고 보호하셨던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똑같은 예수님 마음으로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신자된 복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려고 오셨죠. 예수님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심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잘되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의 수난을 겪으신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 본문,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기록된 바, 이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을 인용한 겁니다. 시편 육십구 편은 이런 뜻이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이해하거나 영접하거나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 희생하지만, 섬겨야 하지만 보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예수님께 등을 돌렸던 세상은 똑같이 우리 신자를 향해서도 등을 돌리고야 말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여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야 될 믿음의 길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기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본성을 죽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우리는 남에게 내가 빚을 지지 않았는데 왜 내가 희생해야 되는가? 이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왜 내가 당신들을 위해 희생해야 돼? 왜 내가 당신들의 짐을 져줘야 돼? 내가 무슨 빚졌어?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든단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서는 빚을 졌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 해라. 아, 그러면 내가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웃을 위해 해라. 그러면 아니, 내가 저 사람들에게 무슨 빚을 진 것이 있습니까? 이런 생각이 든다 이 말이죠. 그래서 희생해라, 양보해라, 낮아져라, 섬겨라, 이런 말씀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왜요? 우리에게 아무 빚도 지지 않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너희도 예수님이 하신 대로 따라서 해라. 이것이 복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 아버지의 뜻은 뭐죠? 우리가 잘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보상이었어요. 누구도 예수님을 알아주지 않았지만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에 예수님은 모든 기쁨, 하나님이 주신 보상을 누렸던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옳으심이란 어떤 옳으심이었느냐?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제는 율법 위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옳으심이란 우리가 틀렸다는 것으로 그 옳으심을 증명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옳으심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살려내심으로 하나님의 옳으심을 증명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옳다는 것, 우리가 옳은 길을 간다는 것은 남보다 많이 알고 누구보다 똑똑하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냄으로 옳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함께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틀린 자를 품고 가, 같이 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신자에게 요구되는 옳음입니다. 남이 잘 못하는 것을 보듬어서 같이 가야지. 이것이 진짜 똑똑한 것이지, 나는 잘하는데 너는 왜 못해? 라고 하는 것은 진짜 똑똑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진짜 옳음이 아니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지적질하고 갈라내고 비판하고 차별을 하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죄인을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써 예수님의 옳으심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진짜 옳다는 것을 몰랐죠. 예수님이 자기 죄 때문에 죽는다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예수님 우리를 위해 오셨건만, 우리를 위해서 모든 짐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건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기 자신의 잘못한 대가를 치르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누구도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죽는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억울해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그 길을 가신 겁니다. 칠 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묵묵히 원통해하지 아니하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남에게 짐을 떠맡기지 아니하고 모든 짐을 지시고 묵묵히 가신 예수님, 이것이 예수님의 옳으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옳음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보다 잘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잘못한 사람의 부족함을 메꾸어주고 싸매어주고 보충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옳음이고 그런 강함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나는 잘하는데 너는 왜 못해? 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옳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강함은 철저히 약한 우리를 위하여 그 강함을 사용하셨던 강함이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그래서 본문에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나온 모든 인물들, 모든 이야기들은 전부 우리를 키워내고 훌륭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 성경에 나온 인물들과 우리를 비교해서 우리를 자꾸 비판하고 우리를 잘라내고 우리에게 혼내기 위하여 기록된 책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 부르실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럼 아브라함의 복은 뭐죠? 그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 고향을 떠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향에서 떵떵거리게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고향을 떠나라는 거예요. 물론 가나안 땅을 약속했지만 그러나 그가 살아생전에는 가나안 땅을 손톱만큼도 얻지 않았습니다. 평생 그는 나그네로, 외국인으로, 이방인으로 살아갑니다. 그가 죽을 때 무덤 하나 얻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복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아브라함에게 복이란 말입니까? 그 복은 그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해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복을 말합니다. 영생의 복. 그 영생의 구원의 복도 자기 혼자 얻는 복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 많은 사람, 천하 만민 모든 사람들이 복을 얻게 하는 그 복, 그 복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것을 위하여 아브라함의 고향을 떠나라, 나그네가 되어라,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천하 만민이 그로 인하여 복을 얻게 하시려고. 이것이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사람들의 것을 빼앗아다가 아브라함이 잘 살게, 성공하게, 세상에서 떵떵거리게 살게 하는 것이 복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하여, 그들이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희생시키는 것, 그 희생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의 복이었단 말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마지막에는 그의 독자 이삭까지도 바치게 하시는 것 아닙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그래서 이삭에게 희생을 요구하신 것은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실 때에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지만 그러나 어, 그에게 세상적인 것을 하나도 주시지 않았어요. 우리 신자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어서 불신자에게는 없는 성공, 물질, 건강, 재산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가지게 하는 것이 신자의 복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그런 거 안 주셨어요. 달랑 하나님이 주신 것은 백 살에 얻은 아들 하나. 근데 그것도 바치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바치라고 했느냐? 그렇게 함으로써 에, 아브라함의 진정한 자손은 이삭 한 사람이 아니라 이삭으로 말미암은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수많은 자손들, 다시 말하면 예수님 믿어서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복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 아브라함은 일평생 쓰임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자의 진짜 복은 불신자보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 우리가 가진 생명을 많은 사람에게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신자의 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진짜 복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은, 이 복을 가지기 위해서는 희생이, 섬김이, 용서가, 나눔이 필요한 것이죠. 이것을 복으로 여기는 것이 진짜 신자의 영광이고 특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도 한번 보실까요? 모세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이유, 애굽의 왕자 되어 성공하고 떵떵거리고 살라고 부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복이 아닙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을 전달하기 위하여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복은 자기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을 잘 되게 하는, 그 백성이 구원 얻게 하는, 그렇게 쓰임 받는 것이 모세의 복이었단 말입니다. 우리 신자의 복이 그런 거예요. 나 혼자 예수 믿어서 안 믿는 사람과 구별되게 어떤 잘, 잘 사는 어떤 어, 어, 차별된 그런 어, 특권을 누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믿어서 많은 사람에게 구원의 생명을 나누고 어, 그들이 우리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어 천국의 복을 함께 나누, 어, 나누어 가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신자의 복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계속해서 보면, 그래서 이런 것도 복이 되는 거예요. 삼십삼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왜 복이 되죠? 엄청난 고난인데, 죽음인데, 순교인데, 바로 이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구원을 나누는 그 일에 동참했기 때문에 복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는요, 전반부에는요, 많은 어려움 속에서 기적적으로 어, 그 구원을 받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살아났다든지, 풀무불 속에서 타 죽지 않고 살아났다든지. 그런데 왜 그것이 복이죠? 그 복은요, 단지 사, 다 죽었는데 자기만 안 죽었다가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하여 그들은 살아났던 거예요. 그래서 복이었던 거예요. 반대로 믿다가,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 후반부는 믿다가 순교하고 죽은 사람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것도 복이라는 거예요. 기적적으로 살아난 것도 복이지만 순교한 것도 복인 까닭은 순교를 무릅쓰고 순교를 통해서 증거된 그 복음, 그렇게 쓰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복이다, 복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기적적으로 살아났던, 순교로 죽임을 당했던 하나님 안에서는 다 똑같은 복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세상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다. 어떤 세상의 죽음도 권세도 세상의 능력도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없다. 예수님이 땅에 십자가에 죽으시어 오셔서 그 길을 가실 때 누구도 막을 수 없었듯이 죽음도 채찍도 희롱도 돌로 치는 것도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주시기 위한 그 모든 길을 막을 수 없었듯이 우리 신자들이 가는 그 길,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 누구도 막을 수 없다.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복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 진짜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복은 뭐죠? 사람들이 알아주고 박수쳐주고 그래서 예수 믿고 나는 부자 되었다, 성공했다, 이것이 복이 아닙니다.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바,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이 땅에 오실 때에 아름다운 것이 없었어요. 흠모할 만한 것이 없었어요. 마치 예수님 작업복 입고 고무장갑 끼고 장화 신고 진흙탕 속에 일하러 오신 모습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짐꾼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대접받으러 오셨다면 흰 양복에 백구두 신고 오셨겠죠. 예수님 그렇게 오시지 않았어요. 짐을 지시기 위하여 오신 짐꾼으로 오셨어요. 신자의 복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의 그 짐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늘 앞치마 두르고 굳은 일하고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 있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신자의 복이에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드리는 것, 이것이 복입니다. 여러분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 복이 아니고, 새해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 교회에서 좀 더 낮아지고 굳은 일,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일, 묵묵히 그 일을 짊어지시고 여러분들이 그 길을 걸어간다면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한, 내가 참아서 내 이웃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주님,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복입니다. 이 땅에서 보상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이니 새해에도 진짜 신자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새해에는 나로 인하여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 안에서 더 낮고 굳은 일, 짐지는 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더 하나님 안에 성장될 수 있다면, 성숙될 수 있다면, 아니 우리 이웃들이 난 사람의 희생과 참음으로 인하여 구원받고 복을 얻을 수 있다면 묵묵히 감당하리라. 이런 복을 우리가 누리게 하옵소서. 세상에서는 보상 없어도 하나님 앞에 가서 진정한 보상이 있을 것이니 믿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 찬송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라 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다 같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수요 예배 마쳤습니다.